이번에는 주요 교단장들의 성탄 메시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와 기독교대한감리회, 기독교대한성결교회는 아기예수의 탄생이 이 땅의 희망의 빛이 되길 기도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김충섭 총회장은 성탄 메시지에서 아기예수는 작은 나라, 작은 마을, 베들레헴 마굿간에서 태어나셨다며 그의 생애 대부분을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의 안식처 갈릴리에서 사셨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성탄절이 가난한 자들, 그리고 어려운 자들, 저 북한에 있는 동포들, 이 땅에 와서 외롭게 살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쏟았으면 좋겠습니다.
김충섭 총회장은 또 북한에 있는 봉수교회와 빵공장 등을 위해 한국교회가 기도에 앞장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전명구 감독회장은 아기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장애인 등 소외된 이웃을 보살피기 위해 오셨다며 이 기쁜 소식이 온누리에 퍼지는 의미 있는 성탄절이 되기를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명구 감독회장은 특히 북녘 땅에 있는 동포들에게도 성탄의 기쁨이 전해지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저 북녘 땅에서 이 추위 가운데 고난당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도 우리 주님의 평강의 소식이 전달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윤성원 총회장은 분열과 갈등을 끝내기 위해 예수가 이 땅에 오셨다며 예수의 탄생으로 이 땅에 평화가 오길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자신 간의 평화, 이웃 간의 평화, 지역 간, 세대 간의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윤성원 총회장은 이어 올해 성탄은 희망의 분기점이 되기를 기도한다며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는 한국교회가 되길 희망한다고 강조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